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램 실습 4번부터 6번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영상 편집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제 이어폰을 잘못 꽂아가지고 이게 소리가 조금 소음이 좀 들었을 텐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4번 문제는 뭐냐면 사칙연산, 즉 함수를 만들어서 사칙연산을 하는 프로그램 짜는 겁니다. 자, 먼저 두 개의 숫자를 입력받아서 두 개의 숫자 입력받고 연산자도 입력받아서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짤 겁니다. 자, 이럴 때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굳이 입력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이제 처리하는 과정만 먼저 해놓고, 그러면 입력은 임의로 고정을 시켜버립니다. 그래놓고 실제 제대로 돌아가는지를 판단하고, 그리고 나서 이게 다 성공돼 있으면 그때 입력부를 다시 수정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x라고 하는 변수에 10을 넣고 y라고 하는 변수에 뭐 3을 넣고, 그 다음에 op, operation, 그래서 이 op에다가는 더하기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10 더하기 3은 얼마냐, 이거를 하는 거죠. 일단은 함수를 쓰면 함수를 정의를 해야 되는데, 함수 정의할 때는 def를 쓴 다음에 뭐 함수 이름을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는데 add로 할게요. 그래서 두 개의 매개 변수, 입력 변수를 쓰고 그 다음에 그거의 계산 결과를 만드는데 리턴, 변수에다가 결과 값을 집어넣고 그걸 리턴하는 것보다는 다이렉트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소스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 함수는 이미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이 함수를 호출하면 원하는 결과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print x 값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 문자 더하기죠. 그 다음에 y의 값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등호를 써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함수를 호출하는 거죠. Add 그 다음에 x, y. 이러면 계산된 결과값, 즉 10하고 3이 들어가서 더하기를 했고, 여기 더하기를 해서 13이라고 하는 결과값이 리턴 되는데 그 리턴된 값을 출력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그래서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저 add라고 하는 걸 했으니까 이번에는 빼기, 빼기를 그냥 서브라고 할게요. 이름은 뭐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당연히 리턴 해주고 x 빼기 y 해주면 돼요. 그리고 요 프린트 문을 한 번 더 써서 여기에는 서브를 쓰면 되겠죠. 서브라고 하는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를 출력하면 더하기, 여기 이제 빼기였는데 빼기를 안 해줬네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주시면 이렇게 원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제부터는 뭐냐면 if문을 써서 얘가 더하기인지 빼기인지 이 OP의 값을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 함수를 호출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자, 만약에 OP라고 하는 애가 더하기라고 하면 그러면 무엇을 호출한다는 얘기예요? 요걸 호출한다. 그러니까 즉 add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하고 그 결과를 출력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들여쓰기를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러면 빼기가 계산되게끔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만 나오죠. 근데 여기를 만약에 빼기를 바꿔주면 빼기가 나오죠. 이제 다 짰습니다. 자, 요거를 자, 줄을 뭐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편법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곱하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근데 곱하기는 뭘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기 해주시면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나누기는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 정수가 되지 않습니다. 실수가 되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여기서는 정수를 안 하고 diff라고 해놓고 그냥 뭘로 하냐면 뭐죠? 몫을 출력되게끔 하겠습니다. 뭐.
뭐 나머지를 해도 되고 그거는 뭐 함수 정의하기 나름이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맞춰주고, 자, 그 다음에 if문을 쓰는데 요거는 요것이면 요거 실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요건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요게 아니고 만약에 다시 물어보는 거죠. elif 에서 op가 빼기면 그러면 서브라고 하는 함수 호출되고, 그다음 곱하기면, 그 다음에 나누기면, 나누기, 아 이게 좀 애매한데 왜 두 개 하죠 그냥. 자, 그렇게 하고 이거를 들여쓰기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프린트 문을 그대로, 물론 옆에다 써도 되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div라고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아닌 나머지 다른 것이 들어왔다고 한다면 그럼 그 외 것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럴 때는 뭐라고 쓰냐면 프린트문을 써서 잘못된 연산자입니다 라고 쓰면 되죠. 연산자입니다. 그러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요 네 개의 문자가 아닌 다른 것이 들어오면 요것이 출력되게끔 하는 거죠. 자, 이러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 그렇게 되는지 여기 한번 나누기라고 보면 아니고 몫을 구하는 걸로 표시해 놓으면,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자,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데 이제 이게 다 끝났습니다. 여기다 만약에 뭘로 할까요? and 연산자를 넣었다면 여기 4개의 기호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잘못된 연산자라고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입력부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거죠. 자, 요걸 어떻게 하냐면 input 뭐 이거 지워도 되는 건데, 자, 여기서 input 숫자를 입력하세요. input number 한글로 안 쓰고 영어로 썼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고 그럼 밑에도 input number. 자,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자, 이렇게 놓고 처리를 하면 여기 뭐 더하기라고 쳐보죠. 그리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10이고, 아이고, 여기 입력되는 게 아니라 밑에다 입력해야 되죠. 여기에 10이고, 그 다음은 3을 넣고 결과를 했더니 13이 나오는 게 아니라 103이 나옵니다. 이걸 왜 그러냐면 요 더하기가 우리 사칙연산의 더하기가 아니고 여기서 뭘로 사용되어지냐면 연결연산자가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input 함수를 통해서 받는 애는 우리가 숫자를 입력해도 숫자가 아니고 문자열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1, 0이라고 하는 문자열과 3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연결시켜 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숫자가 아니다 보니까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숫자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받은 값을 int형이라고 하는 함수로, int라고 하는 함수로 감싸주면 입력받은 값이 문자열이 아니라 숫자로 변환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돼요? input 뭐예요? input operator. 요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게 뭐 문자니까 자동적으로. 자, 이렇게 놓고 실행을 해주시면, 자, 여기에서 10 해놓고 여기서 3 해놓고 곱하기를 한번 해볼까요? 곱하기, 아니 곱하기가 요거죠. 아니 여기 곱하기. 그래놓고 딱 쳐주면 30이 나옵니다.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자, 소스를 보시면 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통해서 입력받고, 함수는 뭐 밑에다든 위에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위에다 한 게 일반적일 수 있어요. 그렇게 놓고 이게 꼭 붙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 돌아가는 것은 입력된 op라고 하는 변수의 값이 어떤 문자냐에 따라서 해당되는 것이 실행되게끔 만들어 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문제를 풀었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Py, po.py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5번 문제는 뭐냐면 소인수 분해하는 겁니다. 소인수 분해하는 거. 자, 소인수 분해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인수 분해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어떤 수를 입력을 하면 그 수를 소인수 분해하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12를 입력했다. 그럼 12는 사실은 뭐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되죠. 그죠? 아, 3이죠. 요렇게 만들고 싶다는 거죠. 이거를 짜는 프로그램을 한번 같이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기본적으로 뭐예요? 숫자를 입력받아야 되겠죠. 근데 숫자를 지금 입력받지 말고 그냥 num이라고 발음이 좀 그러니까 넘버 이렇게 놓고 여기에 얼마라고 12를 입력을 할게요. 자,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잘라야 되잖아요. 자른 값을 어딘가 담아야 돼요. 그래서 담기 위해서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 list, number의 리스트라고 하죠. 이게 조금 구분하기 위해서 underbar list 해놓고 여기 빈 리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프로그램을 짤 때 알고리즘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좀 틀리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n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 입력받은 넘버를 값을 여기다 n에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반복을 할 건데 반복을 하는데 몇 번 반복할지 모르니까 저는 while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n이 1이 아닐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for문을 써서 i의 값은 자, 이거를 보면 12를 나누는데 2부터 나누는 거, 1 나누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만약에 주어진 숫자 12니까 2로 나누어서 나눠 떨어지는지 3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 값을 나눠 떨어질 때마다 리스트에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레인지 2부터 시작하자는 얘기죠. 그리고 어디까지 하냐면 사실은 자기 자신, 왜냐하면 3 들어가면 3은 소인수분해도 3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자기 자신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n 플러스 1을 넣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뒤에 있는 것을 빠진 그 앞전까지만 해주기 때문에 n 플러스 1을 해준 거고요. 그때까지 반복을 할 거고, 만약에 지금 입력받은 애가 n인데 n을 나누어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 예.
잠깐만요. 이게 특수 문자가 안 보여서. 예. 자, n을 i로 나눈 거야. 2부터 나누는 거야. 2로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면 그 나눠 떨어지는 그게 뭐가예요? 2로 나눠 떨어졌다. 그럼 2가 바로 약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n 리스트에다가 뭐예요? append. 뭘 넣는 거예요? I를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2로 나눠 12를 집어넣는데 2로 나눠 떨어졌어요. 그러면 2는 리스트에 들어가면 그 다음에는 뭐예요? 6 가지고 또 나누어지는지를 봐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n을 바꾸는 거예요. 뭘로 바꾸냐면 n에서 방금 전에 i로 나눴을 때 몫이라고 하는 건 아까 12였으면, 자, 여기 12였으면 이거는 뭐예요? 2 곱하기 6이거든요. 그러니까 i가 2가 되고 몫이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몫이 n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n이 반복할 때마다 바뀌겠죠. 자, 그렇게 하면 되고, 자, 이거를 했다가 이제 이렇게 나눠 떨어지면 그 부분은 이제 브레이크를 걸어서 끝냅니다. 그래서 여기서 브레이크를 거는 거죠. 요 조건을 만족하면 이 반복문을 끝내라 이거죠. 요 반복문을 끝내고 나오란 얘기죠. 자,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자, 여기 실제로 한번 그 n 리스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반복을 했을 때 결과 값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제대로 나왔죠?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그게 아니죠. 요걸 곱하기를 해줘야 되죠. 자, 곱하기 하는 방법은 뭐 하면 돼요? 그냥 그 리스트에 있는 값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for문을 써서 뭐 j라고 하죠. 그래 놓고 레인지 그 다음에 요 길이 n 리스트 여기에서 한 개 빼줘요.
그리고 자, 프린트 그 하나씩 하나씩 빼주는 거잖아요. n list 그다음 j 여기에서 요 출력하는데 출력하게 되면 줄바꿈 돼서 출력이 되니까 요거를 옆에다 바로 쓰겠다는 얘기죠. 옆에다 바로 쓰는데 곱하기해서 쓸 겁니다. 그래서 end는 곱하기. 자, 이렇게 놓고 실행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를 할 필요가 없죠. 마지막까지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마지막에 뭐예요? 여기 나오죠. 그죠? 아, 제가 이제 요거를 이걸 제거해야 돼요. 마지막에. 제거하는 방법이 애매해서, 그래서 제가 요걸 마이너스 1을 해서 전 단계까지만 돌리고, 그럼 여기까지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 숫자는 마지막에다 출력을 하려고 하는 거죠. 마지막 숫자만 출력하면 되죠. n list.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마지막 3이 출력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 짰잖아요. 그 다음에 입력부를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걸 어떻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까? 그렇죠. Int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input number 뭐 큰 숫자를 넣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 좀 보기 좋으니까. 그래서 1440 하나 더 넣을까요? 이렇게 놓고 실행해 주시면 소인수분해가, 그러니까 쉽게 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약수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것을 여기에 출력을 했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나가자면 이렇게 반복되는 걸 굳이 이렇게 안 쓰고 2의 몇 승 곱하기 3의 몇 승 곱하기 5의 몇 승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2의 개수는 몇 개고, 2의 차수는 몇 차고 3의 차수는 몇 차고 뭐 이렇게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원하는 건 아니니까 요걸 생략을 하고 싶으면 프린트 했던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5번 문제도 풀었습니다. 5번 문제의 소스는 이렇게 됩니다. 물론 제가 작성한 이 프로그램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마다 이런 걸 깔끔하게 하는 방법을 생각해낼 수도 있고, 요것도 while문 대신에 for문으로 쓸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p6.py. 자, 6번 문제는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겁니다. 자, 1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건데, 자, 여러분 알고 있다시피 ax는 b 내지는 더하기 b는 0. 이게 1차 방정식이에요. 근데 이거의 해는 뭐냐면 x는 우리가 생각할 때 마이너스 b 나누기 a 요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a가 0일 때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어떻게 나누냐면 a가 0이면 두 가지가 있죠. 부정과 불능이 있고, 그 다음에 a가 0이 아닐 때, a가 0이 아닐 때, 0이 아닐 때는 이렇게 표시합니다. 보통. 그럴 때는 요거의 값을 갖습니다. 그러면 부정일 때는 언제냐? B가 0일 때고요. 불능일 때는 B가 0이 아닐 때예요. 불능이라고 하는 것은 해가 없다는 얘기고, 부정이라고 하는 건 해가 무수히 많다는 얘기예요. 요 얘기를 하는 건데 역시 마찬가지로 하면 되는데, 요거는 그냥 바로 입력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int, 당연히 int를 써주는 이유는 input 함수를 통해서 입력받는 애들은 문자 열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number 넣고 복사한 다음에 여기 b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물어보는 거죠. 만약에 a가 0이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또 물어봐요. F b가 0이냐 물어봐서 0이다. 그럼 print 뭐예요? 해가 없다. 아니, 해가 무수히 많다. 그렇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 얘기는 뭐예요? A는 0인데 B가 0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뭐예요?
해가 없다. 자, 그 다음에 else. 요건 뭐예요? A가 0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뭐예요? print 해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p, 예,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2고 B가 4면 해는 마이너스 2.0 맞죠? 그러니까 2x, 자, 여기 보시면 자, 2x 플러스 4니까 넘어가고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2.0 되죠. 자, 이게 이제 실수로 나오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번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나머지 문제는 다음 동영상 강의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